안녕하세요. Jay쌤여행티비의 제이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 최고의 억새와 갈대 여행지 베스트 세븐을 소개합니다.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각 여행지의 풀 영상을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We walked that season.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민둥산 억새밭입니다. 정선군에 있는 증산초교에서 일 코스를 따라 등산을 시작합니다. 아름다운 등산로를 따라 오십 분을 이동하면 쉼터가 나옵니다.
In my
삼십 분을 더 이동하면 억새밭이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seen this moment
민둥산은 해발 천백십팔 미터이고 국내에서 가장 아름다운 억새밭 중 하나입니다.
there again.
민둥산은 이름처럼 나무가 없지만 가을에 정상이 억새로 뒤덮입니다.
Of where time
개화 시기는 구월 말이고 한 달 동안 억새축제도 열립니다. 팔부 능선부터 정상까지 아름다운 억새밭이 끝없이 펼쳐집니다. 정상을 넘으면 카르스트 지형의 구덩이 모양인 돌리네 호수가 보입니다. 민둥산 억새는 특히 해질녘이 되면 더욱 아름답습니다. 정상에서 바라보는 이십만 평의 넓은 억새밭이 최고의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정상에는 사진 찍기 좋은 포토존과 전망대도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내려가 돌리네 호수와 억새를 감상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곳은 감악산 억새밭입니다. 거창군 남상면에 있고 풍력단지와 아스타국화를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개화 시기는 구월이고 십일월까지도 억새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조형물과 전망대도 있고 풍력발전기가 아름다움을 더해줍니다. 억새밭의 규모는 크지 않지만 볼거리가 많은 곳입니다.
We walked
억새밭 사이로 길이 조성되어 있어서 사진을 찍기에 좋습니다.
I'd walk it again.
인상적인 전망대에 올라가면 아스타 국화와 억새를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Hazy picture.
새롭게 조성된 곳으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명소가 됐습니다.
And as the season turns cold,
독특한 조형물을 배경으로 아름다운 기념사진도 찍을 수 있습니다.
distant memory.
파란 하늘과 억새 그리고 풍력 발전기가 멋진 조화를 이룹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곳은 산굼부리입니다. 제주시 조천읍에 있고 제주도의 대표적인 억새 명소입니다. 산굼부리에서는 바람에 일렁이는 억새 물결이 장관을 이룹니다.
Want
그 뒤로 병풍처럼 펼쳐진 한라산과 오름 능선도 함께 감상할 수 있습니다. 곳곳에 쉼터가 잘 조성되어 있어서 편하게 억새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제주도의 가을 대표 여행지이고 십일월까지 감상이 가능합니다.
take with me
여러 드라마와 영화 촬영지로도 인기가 높은 곳입니다. 걷기 좋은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 있어서 억새를 감상하기에 좋습니다.
to rescue me
다른 전망대와 정자 쉼터가 이어집니다.
and carry me away.
정상으로 올라가면 전망대에서 분화구를 내려다 볼 수 있습니다. 인기 포토존인 산굼부리 조형물에서 기념사진도 찍을 수 있습니다.
I listen
네 번째로 소개할 곳은 명성산 억새밭입니다. 명성산은 철원과 포천의 경계에 있고 산정호수 주차장에서 올라가면 됩니다. 시월에 억새축제가 열리고 은빛 물결의 환상적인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명성산 억새는 가을을 지나 겨울인 이월까지도 감상이 가능합니다. 억새밭의 규모가 정말 크고 곳곳에 데크길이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갈대를 감상하며 힘들지 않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the seasons they
많은 사람들이 인생샷을 찍는 사진 명소입니다.
me
특히 해질녘이 되면 더욱 아름다운 억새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with thee
절로 힐링이 되는 명성산 억새밭입니다.
roads ahead, embracing every
전망대에서 멋진 억새밭의 풍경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할 곳은 간월재 억새평원입니다. 울산 울주군 상북면에 있고 신불산 능선에 대규모의 억새 군락지가 있습니다. 간월재에는 가을이면 억새가 바다를 이룹니다.
daylight is fading,
억새는 구월에 꽃이 피기 시작하고 주로 시월 중하순에 절정을 이룹니다.
is ending. They tell me you'll never
신불산 능선을 따라 무려 삼 킬로미터의 억새평원이 펼쳐져 있습니다. 하늘 아래 가장 아름다운 길로 전국 최대의 평원으로 꼽힙니다.
From holding so tightly, only a memory
여섯 번째로 소개할 곳은 신성리 갈대밭입니다. 서천군 한산면에 있는 갈대밭이고 한국의 사 대 갈대밭 중 하나입니다.
remains. Daylight is fading,
스카이워크는 바닥이 투명 철망이고 여러 산책로를 연결해 줍니다.
the leaves have fallen, feeling so cold now.
곳곳에 조형물과 쉼터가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Inside my mind
이 갈대밭은 서천군과 군산시가 만나는 금강하구에 펼쳐져 있습니다.
moves with my heartbeat,
이 킬로미터 남짓한 갈대밭 산책길에는 양옆으로 갈대가 정돈되어 있습니다.
so slowly retracting to only a memory
스카이워크와 전망대에서 갈대밭의 전체적인 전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remains. You must go now.
여러 포토존도 있어서 갈대를 배경으로 인생샷을 찍을 수 있습니다.
Take hold of all you know
조망타워로 올라가면 보다 넓은 시야로 갈대밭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할 곳은 덕적도 갈대밭입니다.
Cold winds blow in perfect time to bring you back to me.
이곳은 덕적도 능동 자갈마당 근처에 있고 서해 최대 규모를 자랑합니다.
Until then, let me sleep until the of the sun is on our side.
특히 가을철에 살랑거리는 금빛 갈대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해변 방향으로 여러 저수지가 있고 그 주변으로도 갈대가 심어져 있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광활한 갈대밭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황금빛 물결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Shadows are moving, the daylight is fading, takes with it what I want to.
주변에서 산책도 즐기면서 힐링하기에 좋은 곳입니다. 지금까지 제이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ill I remember the moment?